안녕하세요. <coughs> 이야기남입니다. 오늘 거의 한 3개월 만에 대리운전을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제주시까지 갔다가 대리운전 하러 시까지 갔다가 비가 와가지고 포기했잖아요. 오늘은 비가 없고요. 하늘 구름도 없어요. 태풍 지나가고 이번 주 내내 비가 없을 걸로 예상합니다. 일기예보도 그렇고. 오늘 항상 그렇지만 10만원이 목표고, 오늘 하고 내일도 할 수도 있고 모레도 할 수도 있고, 이래저래 돈 나갈 때는 많고 돈은 없고, 그나마 만만한 게 굴욕감은 좀 있지만 그래도 대리운전이라 제가 뭐 대리운전을 해서 부귀영화를 바라는 것도 아니고 뭐 돈 엄청 엄청 돈, 이 대리운전을 생업으로 하시는 분들처럼 아침까지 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투잡도 아니고 원잡으로 딱 가져갈 만큼만 하고 또 그만하는 거를 계속 할 건데, 어쨌든 저는 대리운전을 접을 거예요. 근데도 뭔가 접으려고 하면은 뭔가 이렇게 잡히는 게 뭔가 이렇게 대리운전을 전화해서 이제 접는다고 하면은 뭔가 이렇게 아쉬운 점이 좀 있어요.
그런 점이 있어요. 그래서 진작에 접으려면 접었어야 되는데, 그냥 7,500원씩 계속 내면서, 하루에 7,500원씩 내면서 그냥 가지고 있는 거죠. 출발 전에 또 5만원 입금했어. 이래저래 돈 나가요. 콜 뛰는 거는 얼마 안 하고 대화 위주로 하더라고요. 대리운전인데 그게 나을 수도 있나. 저는 뭐 딱히 할 말이 없어서 대리운전 하면은 뭐 이런 손님 저런 손님 있었고 뭐 항상 하는 얘기가 똑같잖아요. 여기 가면은 뭐 콜수가 얼만큼 있고 여기는 가면 안 되고 웬만하면 여기는 안 가야 되고 어쩔 수 없이 또 가야 되고 잘못해서 가고 어떻게 오나 막 그런.